이게 1시간 하면은 라방이 꺼지는 시스템이 다시 도입됐나봐요. 네, 그래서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읽을게요. 뮤비에는 크게 나눠 두 가지 장소 같은데 하나에는 뉴질랜드 초원 느낌이고 하나는 살인사건이 일어난 가게이다. 살인사건이 일어난 가게를 현실이라 생각하고 뉴질랜드는 정신 속 세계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뮤비를 보았대요. 오, 굉장히 치밀하게 잘 봤어요, 뮤비를. 또 다른 자신, 할아버지와 같이 동행하며 다니고 있다가 현실 세계에서 또 다른 자아가 사람들을 죽이는 모습을 보여준다. 할아버지를 또 다른 자아라고 생각했어요. 정신세계에서도 래원 뒤에 있던 할아버지 없이 혼자 죽어있는 래원과 죽일 피해자들을 만나러 가는 할아버지가 보인다. 그 장면을 래원의 안식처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는데 들어간 후 첫 장면에는 같이 있다. 데미안은 지금 상태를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 같고 데미안 처음 들었을 때는 11시 25분, 시계를 노골적으로 보여줄 때는 11시 13분. 자신은 자각하고 있지 못하던 정신세계 속에서 시간을 보내던 중 현실세계에서 내가 어떤 상태인지가 흘러들어 피해자의 얼굴들이 창문에 비춰진다. 이건 좋은데? 아, 좋은 거 많아. 긴 글도 괜찮은 게 많아요. 내 이름은 님. 이분도 좋아요 18개인데 이거 친구들 불러가지고 좋아요 누른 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 너무 좋아요. 좋아요 누른 거 좋아요? 이거 좀 스컬인데? 현실 세계에서 사람들을 죽여서 도피성도 있겠지만 말할 용기가 없으니 자신의 세계 뉴질랜드로 도망쳤음. 당연히 사람들의 시선도 당연히 두려울 테고 무서움, 그리고 근데 도망간 자신의 세계도 자기가 똑같은 실수를 저질렀음. 결국 현실 세계에서 했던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거고, 그래서 현실 세계로 다시 돌아가서 이게 도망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구나와 함께 자신의 답답함과 자괴감, 절망감을 느끼고 마지막에 피 묻은 손으로 자기 얼굴을 이것도 좋다.
이거 좋은데. 이거 좋은데? 이것도 후보로 하겠습니다. 주현주씨. 후보가 좀 많아졌어. 이제 거의 다 하고 가는데? 읽은 것도 거의 다 읽어가. 래원 개귀엽고 케로로 실사판 수준임이란 댓글. 아, 이거 후보는 안 올리지만 굉장히 러블리합니다. 래원 개귀엽고 케로로 실사판 수준임. 이렇게. 다 기억하고 있어요? 아, 어차피 거의 다 기억을 하고 있고, 올라가서 한번 더 볼 거고, 더 늘어날 수도 있어요, 보면서. 근데 어쨌든 이건 후보일 뿐이고, 여기서 제일 기억 남는 거는 제일 기억에 남겠죠? 이제 그분들 위주로 선정을 할 거기 때문에, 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거를 이제 뽑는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최신 댓글 이따가 한번 더 볼게요. 외롭고 쓸쓸한 감정이 확 밀려오는 무비. 간단한데 좋아요. 뽀님, 외롭고 쓸쓸한 감정이 확 밀려오는 무비. 이거 좋은데. 아, 이분 많이 썼네. 주현주씨가. 주현주씨 많이 쓰고 좋아요 댓글에 개 많아. 래원의 인간 실격 독후감을 염탐하는 것 같다. 30개야 <laughs> 좋아요가. 그리고 밑에 또 다른 버전이 있어. 그러니까 이 여러 가지 버전이 있네. 짧은 버전, 중간 버전, 긴 버전. 아, 이분은 그 공이 대단한데? 아, 이게 그 열정이 대단해가지고 이분 굉장히 높은 후보에 올라가겠는데? 지금 좋아요 20개 넘는 댓글을 혼자 3개를 가지고 있어, 이거는. 근데 괜찮아, 댓글이. 래원의 인간 실격 독후감을 염탐하는 것 같다. 이것 또한 괜찮아요. 이거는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오, 굉장히. 아, 이분, 이런 거 좋아요. 가짜 피 사용 비하인드 궁금해요 라고 질문 남겨주셨어요. 이런 것도 좋아요. 이런 신선하죠? 아, 근데 나는 여러분들이 몰입을 더, 아직 몰입을 깰 때가 아닌 것 같아서 가짜 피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진짜 피예요. 아니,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피예요.
가짜 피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진짜 피예요. 진짜 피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피라니까요. 뭐 안 믿으실 수도 있지만 돼지 피냐고요? 아니요. 소고기 굽고 남은 피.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케찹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여러분. 케찹 아닙니다. 전혀 아니죠. 그렇구나. <laughs> 점점점 이러고 있네. 이분, 와, 이거 개길어. 와, 이건 너무 긴데. 이건 올라가서 읽을게요. 애프터눈님. 너무 긴데? 이거 여기서 이 차 안에서 다 읽으면은 이모가 너무 기다릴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조금만 읽어볼게요. 이분도 굉장히 엄청나게, 이거는 거의 조사받은 느낌이야, 내가 지금. 아, 잠깐만. 래원 개귀엽고 케로로 실사판 수준 내 댓글인데 닉네임이 래원 or 0404인데 이게 래원아 영원히 사랑해라는 뜻을 갖고 있어. 오케이, 기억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좋아요. 아, 이거 잠깐만. 이거는 한 번 더 이따가 정확히 제가 뽑으면서 이제 내 댓글은 기억에서 사라져라고 하시는데, 에? 제가 기억에서 사라졌다고요? 아, 기억하는 댓글은 다 기억하죠. 뉴비 댓글 읽고 있는 거라고요 하시는데, 예. 아, 제가 이따 작업실 가서 한번 쭉 다시 읽을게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뭔가 정리를 좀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시간을. 이제 거의 막바지에 내려왔나? 아니네. 아직 한참 있는데 일단 이모랑 사촌동생 다 주무셔야 되니까 잠깐 올라갔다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 지금 서울이고요. 이따 다시 올게요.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